안녕하세요. 건강에 관한 이야기 하나하나 풀어보는 정희안의 건강 톡톡. 한의사 정희안입니다. 자율신경 실조증은요, 이 자율신경계와 관련된 교감, 부교감 신경계 이상으로 발생하는 증후군입니다. 그리고 이 증상의 범위가 워낙 넓어서 내분비계, 심혈관계, 호흡기계, 소화기계, 비뇨생식기계, 또 체온 조절계, 통증 조절계 같은 신체의 광범위한 기능을 총망라하기 때문에 이 진단도 어렵고 치료도 쉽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이 자율신경 실조증 제대로 치료한다는 것이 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무를 볼 것이 아니라 숲을 봐야 한다. 자율신경 기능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추정되기는 하는데 이 광범위한 증상들을 모두 검사해서 전체 상태를 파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나무만 들여다보고 있다 보면 숲 전체를 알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요즘 다양하고 과학적인 여러 가지 유형의 자율신경 검사를 할 수 있게 됐고요. 한의원 진료도 이런 각종 검사 데이터를 기반으로 진찰을 합니다. 진찰할 때는 물론 환자의 안색도 살피고 병세에 대해서 자세하게 듣고요. 또 상세히 이 병증을 질문하고 진맥하는 한방 고유의 진찰 방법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자율신경 실조증 치료를 받기는 했는데 제대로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다는 분 많습니다. 그리고 당장 급한 치료만 하다가 보니까 자꾸 시간만 지체가 되고 있다는 분도 많고요. 또 어떤 분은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이렇게 계속 반복하고 있다는 분들도 워낙 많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지 제대로 치료가 되는 건지 굉장히 답답하다. 결국은 치료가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율신경실조 치료를요, 장기간 하게 되는 경우는 이걸 당장 증상 개선에만 목적을 두고 증상 하나하나만 조절하는 이 대증 치료하면서 그냥 시간 보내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워낙 증상들이 많아서 어느 거 하나 가벼운 것이 없죠. 환자 입장에서는 정말 하나하나 즉시즉각 증상을 없애고 싶은 마음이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수면 유도제, 수면제, 신경안정제, 진통제, 소화제, 정장제 이런 약물들 또는 주사제 이런 것들 여러 가지로 복용하고 주사 맞으면서 버티게 되는데요. 이렇게 조절하다 보면 나중에는 이런 약이나 주사의 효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게 되고요. 결국은 더 실망스럽죠. 그래서 이 대증치료에 치중하느라고 소모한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다는 거죠.
그렇다고 원인 치료만 하는 것도 답은 아닙니다. 지금 당장 밥을 못 먹겠고 밤에 잠을 못 자는 날이 너무 많아지고 어지러워서 앉아있지도 못하고 가슴에 열이 쌓여가지고 숨도 못 쉬는데, 이 환자에게 그냥 원인 치료 중이니까 몸이 회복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 몸을 괴롭히고 있는 이런 증상들을 원인 치료 될 때까지 그냥 참고만 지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당장 힘든 증상들이 전혀 해결되지 않은 채로 그냥 시간이 흐르면 환자들은 우울하고 불안하고 긴장되고 그래서 치료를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원인 치료에 치중하는 것이 원칙적으로 맞기는 한데요. 치료를 단계적으로 밟아서 점점 호전 반응이 오게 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원인 치료와 함께 당장 증상 완화시켜 줄 수 있는 대증 치료 동시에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 대증 치료, 원인 치료 이런 거 상관없이 어떻게든 치료가 잘 되고 빠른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치료를 받아들일 몸의 조건이 좋아야 됩니다. 집을 지을 때 우리가 집안의 조건과 토양의 모양이 좋아야, 그리고 기초공사가 튼튼해야 좋은 집을 지을 수가 있잖아요. 치료를 해보면 확실히요, 나이도 젊고 주변 상황도 좋아서 빨리 나을 것 같은 조건인데도 막상 치료를 시작해보면 좋아졌다 나빠졌다 반복을 하거나 아니면 좀처럼 호전 반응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력, 기초 체력, 생활 습관 이런 게 너무 심하게 나빠서 몸 상태가 엉망이면 나이가 젊어도 치료 효과가 떨어집니다. 검사를 해봤을 때 이 상열하한, 상체와 얼굴로는 열이 뜨고요, 하체와 복부와 손발은 냉한 이런 상열하한 상태가 굉장히 심한 경우에 치료를 통해서 상하 순환을 바로 잡는 것이 순서고요. 또 그 상열하한을 바로 잡은 상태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과정도 필수입니다. 그래야 대증 치료든 원인 치료든 치료의 효과가 빨라지고요, 치료 효과가 오래 유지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재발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율신경 실조는 이 치료의 속도나 효과 면에서도 몸의 구조와 컨디션, 그리고 면역력, 원기를 회복하는 기초치료가 치료의 효율을 좌우하고요. 또 재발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특히 이 배우자나 가족과의 갈등으로 인한 이 스트레스로 유발된 자율신경 실조는 치료가 끝난 뒤에도 이 상황이 바뀔 수가 없는 경우잖아요. 이런 경우는 이 치료 과정을 통해서 회복된 신체의 이 수승화강 상태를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율신경 실조가 재발되는 것은 수승화강 상태가 다시 무너졌을 때 발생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이 치료를 완전히 마무리한 환자라 하더라도 일정 간격을 두고 정기검진을 위해 진찰받으러 오게 하고 있습니다. 몸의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인데요. 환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정기점검을 주기적으로 받으면서 본인의 몸과 마음을 그리고 또 정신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좋고요.
오늘 영상은 자율신경실조 재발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살펴봤는데요. 첫 번째, 나무를 볼 것이 아니라 숲 전체를 봐야 한다. 두 번째, 대증치료냐 원인치료냐 그 한계가 있다는 거. 세 번째, 기초가 튼튼해야 치료도 잘 된다는 점. 네 번째, 재발하지 않으려면 이란 내용으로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자율신경 실조로 고생하시는 분들, 그리고 환자 가족분들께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